자리나 있으려나.
이게
안녕하세요.
우리는 어디 앉을까요? 여기 앉을까요?
조져볼까?
아, 메뉴 시키자. 아, 프로 많이 줘. 안 주기만 해봐. 지금 다 침 뱉어버릴 거야. 사장님한테 말해서.
사장님 안 볼 때 두부튀김이랑. <laughs> 아, 배불러.
뭐라고?
쌀먹 먹고 이번에 병원 간 사람 있어. 너무 많이 올렸는데.
아, 안 말아. 전혀 많지 않아. 아, 나 되게 예쁘게 설치지 않냐?
응. 너무 예뻐. 내 친구라 예쁜가?
나 여기 표독스럽게 나와. 저렇게, 나 저렇게 생겼어?
너 표독스럽지 않아? 너 뭐 생긴 걸 어떡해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고맙다. 아, 뜨거. 먹어볼까?
먹어보렴. <laughs> 아우, 배불러.
배불러.
아.
아, 맛있겠다. 아, 배가 너무 불러서 못 먹겠네. <laughs> 진짜 짜증나.
많이 나니?
14달러 50센트.
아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쌍둥이인가? 잘 먹었습니다, 사장님.